사람들은 경미한 출퇴근 재해에 대해서는 산재 처리를 꺼리게 됩니다. 불편하니까 하지 않는 거죠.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아봐야 될 것은 반드시 산재 처리를 꼭 해야 되는 경우가 어떤 경우이냐 하는 것입니다. 먼저 저 혼자 운전을 해서 가다가 저 혼자 운전 실수로 차량이 전복되거나 해서 다치는 경우, 이 경우는 상대방 가해 차량이 없기 때문에 당연히 제가 다친 부분은 산재 처리를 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쌍방의 과실이 있는 사고이기는 했으나 제 과실이 훨씬 많은 경우, 그 경우에도 제가 다친 부분은 산재 처리를 하는 게 유리합니다. 그리고 제가 젊은 나이인데 사고를 당해서 크게 다쳐서 치료기간이 오래 걸리거나 혹은 제가 사망한 경우에는 산재 처리를 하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. 왜냐하면 산재보상에서는 제 과실을 전혀 평가하지 않고 치료비와 휴업급여가 다 나오고, 그 다음에 제가 젊을 때에는 장해보상연금이나 유족보상연금으로 받았을 때 죽을 때까지 연금 수급 가능하다는 걸 생각한다고 하면 산재보상이 훨씬 더 유리하게 되는 것이죠. 그리고